자, 그래서 이번에 우리 가는 데가 산청에 남명조식 선생 기념관하고 덕천서원을 갈 건데, 그 남명조식 선생 들어보셨어요? 남명조식이라고 들어봤습니까? 예. 안 줘도 되겠죠, 그러면. 퇴계 선생은 많이 들어봤을 거라. 그죠? 퇴계 선생하고 남명조식 선생이 천오백일 년생으로 동갑입니다. 자, 그래서 낙동강을 기준으로 보면 안동은 퇴계 선생이 그 도산서원이 있는 안동 쪽은 낙동강 왼쪽에 있거든요. 그래서 그거를 강좌학파라 그러고, 산청은 낙동강 우측에 있습니다. 그래서 강우학파라 그럽니다. 그래서 영남의 양대 학파 또는 영남의 양대 산맥 하면은 안동을 중심으로 한 청량산의 소백산맥을 끼고 있는 퇴계 이황 선생 대표적이고, 그 다음에 강우학파의 대표는 지리산을 중점으로 두고 있는 남명조식 선생. 그래서 이번에 우리는 남명조식 선생의 기념관하고 또 그분을 모셔놓은 덕천서원으로 갈 건데, 남명조식 선생 기념관에 들어서면은, 기념관 정문 딱 들어서면은 전면에 펼쳐진 그림을, 요 그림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 현장 답사 가기 전에 요걸 먼저 한번 공부를 하고 가셔야, 가서 그냥 아, 쭉 그림 그려놨네, 이게 아니고 이 속에 남명 선생의 핵심 사상이 다 들어있습니다. 제목을 읽어보시죠. 뭐라고 해놨어요? 신명사도라고 해놨죠. 신명이라 말은 마음을 신명이라 그럽니다. 우리 신명난다 그러죠. 우리 사상구 캐치프레이즈가 신명나는 사상구 일어났다는 거죠. 그 신명이 마음이, 마음이 즐겁다 이 말이거든요. 신명은 마음이고 사는 집이죠. 그래서 마음이 사는 집, 그걸 신명사란다고요. 이런 말이 있습니다. 우리 한 몸을 주관하고 있는 게 뭐죠? 우리 몸을 주관하고 있는 게 마음이잖아요. 일신지주는 마음이고, 그럼 그 마음을 주관하고 있는 거는 뭐겠어요? 그 마음을 주관하는 게 있는 게 우리 요 그림의 제일 가운데 보죠. 뭐가 있어요? 경이 있죠, 그죠? 경입니다, 경.
우리 몸은 마음 먹은 대로 간다, 그죠? 그래서 일신지주는 심이요. 또 그 마음을 주관하는 거는 경이다, 이렇게 표시를 하는데, 여러 군데서 이런 문구들은 많이 나오고, 남명 선생은 우리 마음을 경하면은 왼쪽 오른쪽에 일월 해놨죠. 해와 달처럼, 그러면 해는 낮에는 해, 밤에는 달처럼 밤낮 죄로 항상 밝은 상태를 경이라 한다고요. 지금 이 그림 속에 보면은 성곽으로 둘러쳐져 있죠. 그죠? 이 성곽 둘러쳐진 안이 마음속입니다. 그 성곽으로 둘러쳐진 마음이 항상 어떤 상태? 항상 밝은 상태. 낮에는 해처럼, 밤에는 달처럼. 그래서 마음을 안이라고 보면은 내 마음속 안이 항상 밝은 것, 내명자 경이다, 이렇게 하거든요. 내명, 내 마음속이 낮에는 해, 밤에는 달처럼 항상 밝, 밝은 상태를 경이라 한다고요. 내명자경. 자, 내 몸 바깥에 지금 요 성곽 바깥은 자 몸입니다. 그래서 바깥에 외부로부터 어떤 상황에 처했을 적에 불의한 거 또는 어렵지 못한 이런 거를 끊어주는 것을 의라 그럽니다. 그래서 남명 조식 선생의 주 사상은 경과 의 사상이에요. 그래서 이거를 경의지학이라고 그래요. 경과 의. 이 두 글자를 남명 선생은 서실 공부방에다가 항상 걸어놓고 공부를 했다, 이런 이야기도 있고, 또 요 두 구절을 칼에다가 새겨가지고 항상 칼을 차고 다닌 선비, 이렇게 이야기도 하고. 자, 그래서 그림의 왼쪽 편에는 외단자의고 오른쪽에는 내명자경 해놨죠. 큰 글씨로. 응? 성곽 보는 게 아니고 지금 바깥쪽에 보십시오. 그 테두리에 크게 적어놨잖아요. 내명자경, 외단자의. 그죠? 경과 의 사상이란 말이고, 그 다음에 가운데 성곽 뺑 둘러서 성곽 있죠? 성곽 제일 안쪽에 보니까 태일군이라 해놨습니까? 태일군이라는 말은 우주 모든 만물을 주관하는 주인을 태일군이라고 그래요. 그래서 그거를 우리 마음에다, 지금 성곽하는 마음이라고 그랬죠? 마음을 주관하는데도 우리 일신지주, 우리 몸을 주관하고 마음을 주관하는 군주가 태일군이라고.
태일군 앞에 보니까는 그 마당이 있죠, 그죠? 마음의 밭, 심전이라는데, 태일군이 이런 그 마당에서 정사를 편다, 이 말이에요. 내 마음을 주관하는 정사를 펴는데, 항상 어떤 상태로? 경의 상태로. 밝, 밝은 상태로. 그래서 이렇게 일월처럼 항상 밝은 경을 유지하면은 오른쪽에 천덕, 왼쪽에 왕도가 돼 있죠. 그죠? 천덕과 왕도로서 항상 마음을 밝게 지닌다. 경자 바로 밑에 보니까는 총재라고 돼 있죠. 우리 총재라는 말은 뭐 조금 많이 있잖아요. 요새 뭐 국무총리라 해서 하면 총재라 그러잖아요. 우리 마음에도 이 다스리는 총재가 있다, 이 말입니다. 나라 다스리는 이치를 마음에다가 집어넣은 거예요. 그 태일군이란 말은 나라를 치면은 군주죠. 그 다음에 경 밑에 있는 실제 정사를 보는 총재가 있겠죠. 총재 바로 밑에 보니까는 성성이라고 되어 있잖아요. 마음 심자의 별성자입니다. 마음이 항상 어떻게 해요? 별처럼 반짝반짝 빛나는 상태, 깨어있는 상태. 이게 깨달을 성자거든요. 그래서 덕천서원에 가시면은 정문 이름이 성성문입니다. 항상 깨달음의 문. 그 다음에 저쪽 기념관 정문은 시정문이고요. 대시자의 고요할 정자. 항상 마음이 고요한 상태가 돼야 된다. 시정문. 우리는 성성문으로 들어갈 겁니다. 그 다음에 오른쪽에 보니까는 국군사사직 해놨죠. 국군사사직. 찾았습니까?
네.
국군은, 나라의 군주는 사직, 종묘 사직을 위해서 죽는다. 그러면 우리 사람은 어떻게 한다고요? 지금 마음속이잖아요. 이게 우리 마음을 지키기 위해서 죽음도 불사한다, 이 말 아닙니까? 달월자 밑에 국군사 사직 찾았어요? 자, 요게 이제 마음속입니다. 근데 성곽에 보니까는 문이 세 개가 있죠. 제일 밑에 있는 문은 무슨 문? 구문입니다. 입. 구관입니다. 구관. 입의 기관. 구관. 오른쪽에 있는 거는 옆으로 싹 돌려보면은 무슨 관? 이관이라 돼 있죠. 귀자. 오른쪽은 이관이고요. 찾았습니까? 옆으로 싹 돌려봐야 됩니다. 그 다음에 왼쪽을 싹 돌려보니까 왼쪽 편에 뭐예요? 목관이라고 돼 있죠. 구관, 이관, 목관. 문이 세 개다, 그죠? 우리 사람 얼굴에 구멍이 몇 개예요? 눈 두 개, 콧구멍 두 개, 귀구멍 두 개, 입하고 일곱 개잖아요. 그거를 칠규라고 한다고, 칠규. 구멍 규자 써가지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개.
칠규. 그럼 우리 사람 전체 몸에는 구멍이 몇 개 있겠어요? 얼굴에 일곱 개, 밑에 두 개가 있잖아요. 그래서 총 구규가 된다, 그죠? 우리 사람 몸에는 총 구멍이 아홉 개입니다. 그 아홉 개 구멍 중에 제일 우리가 신경을 많이 써야 될 게 입, 귀, 듣는 거, 그 다음에 보는 거. 이거 세 개 때문에. 그래서 보십시오. 마음의 성곽의 문이 세 개잖아요. 이 세 개 문으로 모든 사악함, 욕심 이런 게 다 들어온다 이 말이에요. 그 중에서 제일 중요한 게 뭐죠? 입이죠. 구간 밑에는 뭐가 잔뜩 붙었잖아요. 구시, 화지, 문이라 그죠? 입은 재앙을 불러들이는 문이다 이 말이에요. 자, 그래서 이제 입구자 밑에 구간 밑에 보입니다. 충신수사라고 해놨죠. 수사, 우리 수사학 가지고 말하는 거를 수사라 그러는데, 충신, 충하면 이게 충성이 아니고 진실될 충자예요. 보십시오. 가운데 중자 밑에 마음씨입니다. 그죠? 마음은 마음인데 제일 중심된 마음, 속마음을 이야기하니까는 진실될 충자예요. 신, 믿을 신자잖아요. 그래서 말을 할 때는 항상 어떻게 해라? 진실되고 신뢰 있는 말을 하라. 그게 충신수사입니다. 그러면 이제 마음 바깥으로 나갑니다. 이제. 그렇게 성문에 딱 충신수사 적혀있죠. 말을 내뱉거나 또 다른 사람 말을 듣고 말을 주고받고 할 때는 항상 충신수사하라 이 말이에요. 진실되게 하고 신뢰감 있게 하고. 그럼 충신수사 밑에 보니까는 왼쪽에 백규, 오른쪽에 대사구 우대가 있죠. 백규하고 대사구는 이제 나라를 치면은 국정을 다스리는 어떤 관리들입니다. 자, 대사구는 이게 법을, 형벌을 집행하는 법관을 대사구라 그러고요. 그 다음에 백규라는 말은 이건 행정 처리하는 거를 백규라는 직책 이름입니다. 그래서 마음도, 우리 마음도 이런 외부에서 들어오는 이런 거를 어, 살피고, 그게 백규 옆에 보니까 치찰이라고 되어 있거든요. 달 치자에 살필 찰자입니다. 그 작은 글씨로 잘 안 보이죠, 그죠? 요거 살피는 것을 다한다, 치찰한다. 자, 백규는 마음 외부에 바깥으로 들어오는 이게 들어와야 될 건지 뭐, 뭐 어떻게 해야 될 건지를 다 살핀다는 뜻이고, 그 다음에 대사구는 이제 아까 법을 집행한다 그랬죠. 그래서 대사구 오른쪽에는 뭐라고요? 극치라고 돼 있죠. 극치, 극, 이길 극자, 극복해서 잘 이겨낸다 이 말이에요.
뭐를? 그 동그라미 밑에 보니까 사물이라고 되어 있죠. 외부로부터 들어오는 온갖 사물들을 백규가 살피고 대사후가 어, 다스리고 이렇게 한다는 뜻이에요. 그 다음 그 밑에 보면 깃발이 있다, 그죠? 깃발이 총 세 개가 있죠. 구간 밑에도 대장기 깃발이 있잖아요. 깃발 오른쪽에 조그만 글씨가 대장기입니다. 대장기. 그 다음에 대장기 밑에 깃발 다리에 보면은 심기라고 되어 있어요. 심, 살필 심자에
시, 기가.
기자, 요거 김새 기자, 김새를 살핀다. 그래서 마음 바깥쪽에 구간 쪽에도 항상 대장 깃발로 세워서 심기, 김새를 살피고, 그 다음에 이관, 목관 옆에도 깃발이 두 개 또 있죠. 똑같은 깃발이 두 개 있잖아요. 그게 듣는 거라든지 또 보는 거라든지 여기에도 항상 경계의 깃발을 세운다 이 말이에요. 자, 이렇게 해서 이제 구간 밑으로 쫙 가니까 지자 되어 있습니까? 이제 지, 지, 지죠, 그죠? 전부 지어, 지선에 들어간다 이 말이거든요. 우리 대학책에 나오는 대학의 도는 세 가지 중에 첫 번째가 제명명덕, 명덕을 밝히고, 두 번째 제친민, 백성들과 친하게 지내는 데 있고, 세 번째가 마지막 코스가 지어지선이거든요. 지극한 선에 머문다. 그 마음을 이렇게 잘 다스리면은 지극한 선에 머물게 된다, 이런 뜻입니다. 그래서 이런 마음에 대한 신명, 마음에 대한 이야기를 그림으로 알기 쉽게 이렇게 남명이 직접 그리고 마음 공부를 이렇게 했다. 우리 마음에 대한 내용을 이렇게 아주 명료하게 이렇게 그림으로 나타내는 것은 요거밖에 없습니다. 이해됐습니까? 자, 그림은 뭐 복잡한 것 같아도 아무것도 아니다, 그죠? 살펴보니까. 맞아요? 우리 마음을 다스리는 태일군이 다 어, 포진하고 있고, 그 다음에 그 태일군 마음이 항상 뭐요? 경으로서 밝은 마음 상태로 유지하면서 성성, 성추, 추밀원을 받든다. 추밀원은 출납을 담당합니다. 그 출납이니까 이거는 구간 밑에 있잖아요. 그게 말의 출납, 말이 나가고 들어오고 하는 그걸 담당한다 이 말이에요. 그 말을 담당하는, 말의 출납을 담당하는 이건 항상 어떻게 하라? 진실되고 신뢰 있는 그런 말을 하라 이 말이거든요. 그 다음 왼쪽 밑에 사각 박스에 그 글 있잖아요. 요게 신명사명이라 그래요. 색이 문장. 신명사명은 요거는 한 반 정도 적어놨습니다. 원문은 제가 책자에다가 다 실어놨습니다. 그거는 답사 책자에, 책자에 요 원문을 다 실어놓고 번역까지 다 해놨으니까 그거를 참고를 하십시오. 이해됐습니까?